기원전 3,000년 고대 수메르 문명. 이곳 사람들에게 이자는 너무나 당연한 자연의 법칙이었습니다. 당시 수메르어로 이자를 뜻하는 단어는 마스였는데 놀랍게도 이 단어는 송아지라는 뜻과 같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생각해 봅시다. 농부가 이웃에게 암소 한 마리를 빌려줍니다. 1년 뒤 그 소는 송아지를 낳습니다. 농부가 소를 돌려받을 때 어미 소만 받는 게 공정할까요? 아니면 불어난 송아지도 같이 받는 게 공정할까요? 당시 사람들은 후자가 맞다고 봤습니다. 빌려준 씨앗은 싹을 틔워 수십 배의 곡식이 되고 가축은 새끼를 칩니다. 이것이 생산성입니다. 고대 그리스어에서 이자를 뜻하는 토코스 역시 낳다라는 뜻을 가집니다. 즉 초기 인류에게 이자는 약탈이 아니라 생명이 생명을 낳는 축복이자 성장의 대가였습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이자는 인간을 돕는 이로운 도구였습니다.